이천십삼 년 삼월 육 일 죽음의 배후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로 오십칠 절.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미리 보여줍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를 죽일 모의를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실 모의를 하십니다. 첫째로 역사의 배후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다 지나고 나야 아는 일이 있습니다. 다 올라봐야 산은 보입니다. 다 맞춰봐야 퍼즐은 제 그림을 드러냅니다. 그때그때 내가 겪는 일, 내 앞에 닥친 일, 내가 하는 일의 의미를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 하지만 의미를 만드는 것은 나 자신이 아니라 시간과 상황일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그 배후에 섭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기에 오늘 그분의 뜻을 묻고 그 전모를 모르는 일에도 성실하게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선하시고 능하시기에 우리의 허물마저도 선한 목적의 일부가 되게 하며 악인의 나쁜 모의마저도 하나님의 선한 목적에 사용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분께 인생을 맡기고 푹 잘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죽일 모의를 했습니다. 나사로를 살리신 일은 한편으로는 그분을 믿어 영생을 얻게 하는 표적이 되었지만 동시에 예수님을 죽일 빌미가 되기도 했습니다. 가장 긴장한 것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예수의 추종자들이 많아지자 그해 대제사장 가야바를 중심으로 한 공회는 예수의 세력 확대가 로마를 긴장하게 하여 유대 민족이 위태로워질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한 명을 죽여서 온 민족을 망하지 않게 하는 것이 좋겠다고 제안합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자기도 모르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유월절 어린 양 예수님의 운명을 정확히 예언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대제사장의 손에 죽는 것 역시 온 민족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속죄 제물이 되실 예수님에게는 잘 어울립니다. 세상의 지혜를 무력화하시고 온 세상을 구원하여 복된 백성으로 만드실 하나님 나라 계획, 새 언약의 약속을 성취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악의 바로와 준동에 주눅 들지 않아도 됩니다. 무서운 상대지만 믿음을 버릴 만큼 무서워할 상대는 아닙니다. 천하보다 크신 하나님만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이 알아서 해 주실 것입니다. 셋째로 그들은 예수님을 잡을 모의를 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켜서 자신을 성결하게 하고 싶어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모인 유대인들은 예수가 과연 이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나타날 것인지를 두고 설왕설래했습니다. 그들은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보면 신고하라고 했기 때문에 예수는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가 되기 전에는 잡고 싶어도 잡을 수 없는, 하나님의 때가 되면 잡지 않으려고 해도 잡히도록 해줄 것임을 몰랐습니다. 십자가의 때는 예수님이 분별하고 스스로 그 시간을 향해서 걸어갈 뿐 종교 권력자들이 노력하면 해낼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이 오늘 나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옵니까? 궂은 일이든 좋은 일이든 하나님께서 의미를 만들어 가시도록 맡겨드리지 않겠습니까?